여러분, 이 집은 대한남도보다는 여성의 자기 사람을 사망시키고 가진 거라고는 비목, 비목록. 여자가 군산시에서 합병증 이런 이런 멀쩡한 여성은 각오할 것 없이 제 넘어 살 수도 없는 미친년 먹 만들고 결혼을 했으며 여자끼리 성립이 됐고 한시 군산 내 본고향을 놓고 상처를 뜯을 때 내 개명은 박양순 그대로. 이 같은 세월 군산시에서 여성끼리 동침을 하고 부부인연을 갖고 사망신고를 겨룰 때 당신 내 시에서 조언이 조망지언 조각이요. 나 그래서 불필요하지만 내가 먹고 살아야 될 여운이 그런 여성을 만나서 인연이 되었기에 나는 성스럽고 아답이라 말했으므로 성 그 자체를 교울에, 교우일로 보였고 교우, 교울에 보였고 상처로 보였고 미래 등화로 보였고 상처 인연으로 보였어. 그 인연으로 인하여 내가 하는 모든 것은 꼴도 안 차고 살아서 이내 화보는 지금까지 그년의 잠년놀이에 잠자리 부드럽게 넘어가라고 내가 혁신 사회적으로 시비 악령 붙어서 지금껏 당신의 고향과 나를 키워온 그 형제가 자명종 보이지도 않지만 내게는 포기도 되지 않는 그런 더러운 행위를 봤으므로 내 가족도 이 더러운 여자와 같은 몸이므로 당신들 앞에 합병증을 원고자 말씀드렸어. 이 세상은 여성이 죄를 안고 살 수는 있지만 탁월한 건 알고 산다 하지만 어찌하여서 그 가족이 다 죽어온 암투병 환자한테 사망신고를 밀어서 까지도 못하는 정신기를 내 신분증만 악용하여 인간 증명을 본인 마음대로 쓰고 여자끼리 결혼해서 성약 성역을 올리고 독일 톤부를 올리고 나만 뒤쫓아다니면서 출입권지 애석을 했으며 산 증인 딱지에 김씨문중 무언이 무엇이었는지 여러분 앞에 밝혔어. 내 인생 태어나 탁월하지만 관리비 하나 없이 살아온 것도 아니지만 전세돈 잘 먹여서 내 스스로 주부 치매 걸린 거 환정 걸리고 내 스스로 치료하는 와중에 이런 여정을 만나서 실제로 사쿠라이 무궁화 배지도 받음을 알려드렸지만 당신의 삶이 얼마나 잔인했는지 군산시 시청에서 물었고 교도소에 갈 짓을 서 지구대에서 물었고 그 파출소가 외면하여 경찰서에 들어가서 물어봤어. 그럼 당신의 비는 여성으로서 나는 학대해서 제명에 못 사는 여성으로 만들고 당신은 왜 그런 여성을 큰 키에 작은 키로 모아서 세상 돌보는 이 없는 악령을 붙여서 먹여 살리고 거침없이 밀어줬는지 당신의 죄를 묻겠습니다.
내 앞에서 깝, 깝신깝신 놀았던 김근성의 당신을 지금부터 휘연면에 가서 내가 만나온 여성 주부지만 참여 동바로 똑같이 참여해서 내게 슬픔, 내가 그 집에 가서 무슨 죄를 지었으며 무슨 악령을 떨었는지, 죄수권이 무엇인지, 나를 왜 삼복등에 묶어놓고 매제를 했는지, 당신 일가족을 일대일집인의 부조리 부촌까지 싹 다 거누겠음. 비행장에서 근무하고 사는 당신의 동성연애자 합병증을 당신들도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숨겨온 죄를 당신들 앞에 그대로 뉘우치게 놓겠음. 반성 못한 당신의 뇌는 지금부터 살아서 내 인생의 대가, 내 악령의 터가 말 못했던 벙어리가 됐던 그날로부터 혁신 그 자녀로 보내드리겠습니다. 감수성 있으면 군산시청에서 왜 여성끼리 결혼식을 시켜놓고 남의 자식을 동성 이빨로 놓고 여자 아닌 다른 키로 놓고 지금까지 살아오는데 등을 쳤는지 묻고 또 파문합니다. 당신의 의석수를 여기까지 봉사, 육서, 육신, 이별, 공행을 당신 앞에 천 십사 호 자명을 왜 나한테 주었는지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. 송사답사 결로 당신들이 원했던 여자끼리 여성 성질환을 나한테 왜 비추고 살게 했는지 당신의 질문을 지금까지 초고속으로 인턴하겠습니다. 바이러스.